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모모찡이에요. 요즘 영상을 많이 안 올려서 진짜 죄송한데 제가 요즘 바빠요. 그래서 진짜 못하거든요. 저는 오늘 할 거는 이거 보시면 목걸이 만들기인데 이거를 이거는 이거를 미니어처로도 사용할 수 있다 이런 걸 보여주기 위해 샀어요. 또 필요하기 때문에 산 거지. 그리고 이거를 뜯어주세요. 받침대가 있는데도 어차피 받침대를 사용해도 불편하기 때문에 사용을 안 하는 것뿐이에요. 뜯어주는 걸 꼭 보여주고 싶다는 기다려보세요. 뜯었는데 이렇게 선이 나와요. 선이 나왔고 이거랑 다른 거는 미니어처로 사용하진 않을 거기 때문에 패스. 자, 이거를 이제 쓸 수 있는 것만 골라서 줄게요. 뿅! 네, 이렇게 두 개예요. 근데 아니 두 개가 아니고 세 개네. 어, 나 뭐라니? 이렇게 세 개예요. 원래 핑크가 없으면 빨간색으로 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 제가 빨간색이 없어요. 이거를 이쪽을 잘 보면 강아지 말고 잘 보면 여기가 뚫려 있는데 많이 작은가? 아무튼 이게 이제 보이네. 뚫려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거는 파로도 사용되고요. 진짜 좋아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것도 파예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구멍이 뚫려 있고 이거는 고추로 사용돼요. 고춧가루 비슷한 거. 파라고 할 수 있나?
어떤 분이 댓글에다가 달아주셨는데 한 손으로도 잘하신대요. 잘한대요, 제가. 예. 보고 되게 좋아했어요. 왜냐면 제가 댓글을 한 번도 안 받아봤거든요. 그래서 답장을 좀 늦게 해드렸어요. 이제 신청방도 올렸고 이제 신청도 가능하고 이게 너무 빨리 끝나는 것 같아요. 아휴. 이거는 미니어처로 사용할 거고요. 노란색 같은 경우도 사용할 수는 있어요. 저는 이거 다 사용할 거예요. 아무튼. 아무튼 그냥 다 잘라 놓을 거예요. 이렇게 문구점에서 샀고요. 문구점에서 이거 얼마니? 잠시만요. 이거 얼마니? 에? 천 원이네? 천 원이에요. 이렇게 있는데 보면 목걸이도 있고요. 액세, 장식할 액세서리 같은 것도 있어요. 진짜 좋은 건데 천 원이라니까 빨리빨리 가셔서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미니어처의 한 종류랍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고요. 음, 싫어요는 가능하면 안 눌러주시면 좋겠어요. 안녕.